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자주 나오는 빈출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그 중에 질문은 본인은 야근을 하는데 다른 동료들은 정시 퇴근을 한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와, 질문만 받아도 정말 짜증나죠. 나도 빨리 퇴근하고 싶은데 다른 동료들은 빨리 퇴근을 해요. 정말 부럽죠. 나한테만 업무가 많나? 라고 스스로도 생각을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제 이런 질문에 있어서도 상사분들에게 가서 제 업무가 너무 많다고 업무를 좀 분담해달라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말을 한다면 과연 면접관들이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본인에게 주어진 업무를 다 하기보다는 책임을 전가하네, 다른 사람들에게 미루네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질문에 있어서는요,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은 야근을 하는데 다른 동료들은 정시 퇴근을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있어서 첫 번째 판단, 두 번째 근거, 세 번째 보완을 해주시면 되죠. 첫 번째, 네, 제가 다른 직원들보다 야근을 하면 늦어지는 횟수가 길어진다면 제 업무 방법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먼저 스스로를 한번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른 동료들과 일이 똑같이 주어진 거일 수도 있는데 나만 야근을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상사를 찾아가 어, 저만 너무 일 많은 거 아니에요? 라고 이제 말을 하기보다는 이때는 다시 한번 제 업무 방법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먼저 판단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이제 근거에 있어서는 왜냐하면 제가 야근을 하는 이유는 제 업무가 미숙하거나 아직은 잘 숙지되지 않아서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세 번째, 보완에 있어서는 스스로 내가 노력했지만 잘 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에게 조언 구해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세 번째, 보완에 있어서는요, 그래도 원인을 찾지 못한다면 선배 공무원이나 동료에게 찾아가 업무 방식에 대해 조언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그래서 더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공직자가 되겠습니다. 또는 항상 제 스스로를 되돌아볼 수 있는 공직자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이 있을 때는요, 동료들은 다 정시 퇴근하는데 본인만 야근을 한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있어서 첫 번째, 네, 저의 업무 방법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왜냐, 어, 제 업무 방법이 미숙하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그래도 원인을 찾지 못했다면 선배 공무원이나 동료분들에게 조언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공직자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고요. 또는 이제 스스로를 되돌아볼 수 있는 공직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항상 상황형 질문에 있어서는 남 탓을 하기보다 그 전에 내 스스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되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모범 답안이 아닙니다. 이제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이런 질문에 있어서는 무작정 찾아가 따지기보다는 다시 한번 스스로에 대해서 고찰하고 스스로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이 메시지입니다.